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지요? 정말 신축년 소띠에는 정말 좋은 일, 행복한 일이 마구마구 쏟아지길 바라보면서 오늘의 운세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쥐띠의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의 오늘의 운세는 킹 펜타클이 나왔네. 쥐띠의 운세분들이 조금 한 며칠 좀 그렇게 막 썩 막 좋은 게 안 나와서 걱정했는데 킹 펜타클 안정적인 카드가 나왔습니다. 가족끼리도 어떤 안정적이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풍요한 펜타클 여왕이니까 안정되고 양육하고 키우고 행복하고 연애운에서도 이제 펜타클이 이제 여왕이니까 얼마나 이제 소프트하고 부드럽고 이제 챙겨주고 하겠어요. GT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여왕이 나와서 펜타클 여왕에 뭐니 뭐니 해도 돈 가진 여왕 정도면은 괜찮잖아요. 다 내무부 장관 격이니까 다 살림하고 내가 돈을 만지고 있으니까 현실적으로 풍만하고 풍요롭고 행복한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는 Five Wands가 나왔죠. Five Wands는 서로 이제 경쟁력 있는 거죠. 가족끼리도 막 이것저것 가지고 서로 이러자 저러자 탁상공론이 있지 않을까 싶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서로 이제 잘게 잘게 일이 업무가 많고 사업도 이것저것 손봐야 될 게 많을 것도 있지만 경쟁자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도 이제 경쟁자가 있는 거죠. 소띠 오늘 운세에서 Wands 5가 나와서 Wands 5는 이제 서로 탁상공론 할 수도 있어요. 내 말이 맞다. 서로 이기려고 서로 이제 언쟁이라든가 토론이 이제 활발한 날이 아닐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에이스 소드가 나왔죠. 에이스 소드. 호랑이띠 분들도 가족끼리도 어떤 결정질 게 있는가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이제 칼을 이제 뽑았잖아요. 뽑아서 어떤 결정, 명료한 일을 하지 않을까, 새로운 시작을 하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새로운 연애, 새로운 시작, 정리하고 막 이런 것도 되겠죠. 소드 에이스니까, 명료하니까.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에이스가 나와서 소드 에이스의 투쟁 혁명일 수도 있고 생각, 지식이 이렇게 해보자 새로운 출발일 수도 있는 걸로도 보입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6컵이 나왔죠. 6컵. 가족끼리도 이런 6번 컵은 회상카드, 추억을 회상하는 거거든요. 컵이니까 마음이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옛날 그런 동료들, 옛날 사업 이런 걸 그리워하지 않을까 보이고, 연애운에서도 이제 옛날 애인, 옛날 동료 막 이런 걸 그리워하겠네요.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6번 컵 회상카드가 나와서 우리가 이제 앞만 보고 막 달려가다가 요즘은 너무 이런 격동기를 걷고 힘든 상황이어서 옛날을 그리워하고 옛날에 소중한 소확행을 또 그리워할 수도 있겠죠. 토끼띠 분들 이제 컵 6이 나와서 옛날에 좋았던 걸 그리워하면서 좀 추억을 달래보시는 날로 봐드릴게요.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는 Six Wands가 나왔죠. Six Wands는 이제 어떤 성과를 거두는 거죠. 가족끼리도 어떤 즐거운 일이 있지 않을까. 바쁘면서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굉장히 바쁘면서 이제 성과를 내는 거죠. 성취가 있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내 마음대로 이제 내 뜻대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Wands 6이 나와서 Wands 6은 작은 성공, 합격, 승진 막 이런 좋은 일이거든요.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도 Ace Wands가 나왔죠. 이제 가족끼리도 새로운 출발, 혁명, 움직임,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떻게 무기력하고 저기 했다면 이제 신축년 새해 초년이니까 또 활발하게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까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도 새로운 출발 기회, 뭐 새로운 이성이 들어올 수도 있고 마음에 들면 가서 이제 마음에 든다 이렇게 이야기도 하는 친구죠. 뱀띠 출발, 혁명, 열정적인 날로 보내보십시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에도 에이스 펜타클이 나왔네요. 연초고 해서 새롭게 뭐 다짐하고 막 이러는 카드가 많이 나오네요. 에이스 펜타클도 새로운 기회 찬스죠. 어떤 타이밍, 가족끼리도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금덩어리가 왔으니까 타이밍을 잘 잡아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나한테 정말 좋은 기운이죠. 금덩어리가 나한테 손을 내밀고 있으니까 연애운에서도 새로운 현실적인 연애운이 되겠죠. 그런 너무 이제 망상 이런 거 하지 뭐 현실적인 연애를 해야겠죠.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에이스가 나와서 펜타클 에이스처럼 나한테 새로운 기회, 찬스, 타이밍을 잘 잡아보시는 날로 행운의 날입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Four Sword가 나왔죠. 양띠 가족끼리도 어떤 휴식이 지금 너무 어떤 걸 계획하신다면 잠깐 휴식, 브레이크 타임이 필요하지 않을까 보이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너무 2020년 너무 무리하게 달리셨다면 오늘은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면서 건강을 살피시면서 계획을 세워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봐드릴게요. 연애운에서도 좀 쉬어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검사가 나왔죠. 검사는 건강도 살피면서 휴식 기간이에요. 너무 지금 막 너무 열심히 막 무리하고 하시면 또 힘들 수 있으니까 넘어진 김에 쉬어가기도 하고, 연초에 2020년 너무 바쁘셨다면 좀 여유롭게 좀 쉬시면서 이렇게 휴식을 취하면서 다른 에너지로 에너지 뭐 긍정적인 거 좋은 에너지를 상승하는 날로 봐드릴게요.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Nine Wands가 나왔죠. Nine Wands는 굉장히 육체적으로 힘들 수 있어요. 가족끼리도 육체적으로 어떤 힘든 일이 있을까요? 깔딱고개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너무 업무가 이제 한가한 사람들은 한가하겠지만 굉장히 바쁘신 분들은 바쁘지 않겠어요. 예를 들어 뭐 택배 이런 배달, 예를 들어 이런 곳에 종사하시는 분은 건강을 살피고 조금 이제 고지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힘내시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연애운에서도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힘들어하는 게 아닐까 조금만 견디시기 바랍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주구가 나와서 완주구는 이제 거의 깔딱고개 다 왔거든요. 조금만 하면 완성을 향해서 가니까 2% 부족이니까 힘드시겠지만 조금 힘내시는 날로 이렇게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는 Three Wands가 나왔죠. Three Wands도 이제 새로운 굉장히 이제 야망 꿈이 큰 거죠. 가족끼리도 이제 소띠 해에는 어떤 이제 희망찬 계획을 다 가족 나름대로 다 세우겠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이런 거는 뭔가 이루고 자수성가 카드기도 하고 뭔지 기다리고 큰 꿈을 꾸고 회해하고도 관련된 카드거든요. 연애운에서는 아무래도 삼각관계가 아니니까 이렇게 봐드릴게요. 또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Wands 3이 나와서 Wands 3은 너와 나 우리 최초 완성수기도 하면서 바쁠 수도 있고 큰 계획 한 3년 뒤 직장에 금방 입사하셨다면 3개월이 고비고 3년 뒤에는 큰 결실이 있지 않을까. 사업도 그렇고 그렇게 자수성가하면서 이제 고향을 그리워하고 큰 계획을 세우는 카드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밑에 거 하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는 퀸 여왕이 나왔죠. 컵 여왕이 나왔네요. 감정 여왕이 나왔네요. 가족끼리도 어떻게 해요? 내가 이제 가족 양육하고 달래고 이렇게 해야겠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 퀸 여왕은 이제 그래도 여왕이잖아요. 다 양육하고 돌보고 이렇게 직장도 그렇고 사업도 내가 다 이제 선두지휘에 이제 모성애를 발휘해가지고 내가 끌어안고 달래고 이렇게 토닥토닥 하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컵 여왕은 굉장히 사랑 힐링 정화죠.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여왕 카드가 나와서 컵 여왕에 양육하고 사랑하고 힐링하고 정화하는 날로 보내보십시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는 소드 검이 나왔죠. 소드 검은 약간 가족끼리도 마음의 상처, 이런 서운한 일이 있지 않을까. 이제 가족끼리도 이제 편하다고 말을 좀 부드럽게 해야겠죠. 예를 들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마음 상할 일이 있지 않을까. 요 뭐 계속 막 블링블링 좋은 일만 없잖아요. 빈정 상한 일도 있고 감동받는 날도 있고 웃었다 좀 마음이 또 흐렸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약간 마음이 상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3이 나와서 소드 3에 마음에 내 심장에 이제 좀 마음이 좀 상하고 아픈 날일 수도 있지만 요거는 내가 남한테 상처도 줄 수 있으니까 예쁜 말 조심하고 이런 날로도 봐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운세도 우리 열심히 달렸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